일월 달에 제가 이제 정식으로 회장에 취임을 해서 사월에 총회를 성황리에 마쳤고, 저희들이 구월 달에 장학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해서 예, 그것도 역시 성황리에 잘 저희들이 마쳤고, 그 다음에 또 십일월 이십육일 날 저희들이 연말 또 임원진 이사님들 모시고 또 연말 파티도 또 했고, 올해 한 해 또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저 wet cleaning 세미나를 계속적으로 할 거고요. 그다음에 저희들이 사월 달까지 저희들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가 어, 세탁업에 대한 이런 가이드라인 북을 지금 어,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한 사월 말 정도 되면 완성이 되는데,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이제 배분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, 그다음에 또 내년에도 저희들이 골프 대회를 통해서 장학기금 마련 골프 대회를 통해 가지고 또 예, 저희들이 그런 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세탁협회를 위해서 많이 협조해 주신 이 업체나 또 세탁협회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예, 하여튼 또 다가오는 새해에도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